이번 시간에는 지지대에 묶는 간단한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. 로프를 지지대에 한 바퀴, 두 바퀴를 돌립니다. 그리고 끝가닥을 한번 감쌉니다. 그래서 두 줄 사이로 접어서 당겨주면 간단한 방법으로 지지대에 묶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푸는 방법은 강하게 당겨주면 되겠죠. 다시 한번 설명, 설명해 보겠습니다. 지지대를 두 번 감습니다. 두 번 이상 감으면 좋겠죠. 그리고 이 원가닥을 한번 돌리고 반으로 접어서 틈 사이로 집어넣어 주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원으로 두 번 지지대를 감싼다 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죠? 풀면 됩니다.